뻥장군의 굶지마 시작합니다.
몇 마리가 오길래 이렇게 우르렁거려? 맞다. 틱. 1, 2, 3. 틱. 1, 2, 3. 1, 2, 3. 1, 2, 3. 넌 뭘 하나, 둘, 셋. 어디서 먹겠다고 이 자식들이 내 귀한 고기를. 됐어? 씨앗도 네가 갖고 있고. 자, 우리 순심이 야간 작업 들어갑니다. 야간 작업. 넌 어디 빠져나갈 데가 없다. 우리 순심이 불쌍하지만 야간 작업을 해서라도 나무를 좀 확보를 해야 돼요. 오우, 빡, 빡. 잘했어, 순심아. 잘하고 있어. 멋지다잉. 아, 왜 비가 또 와? 주워. 가만있어 봐. 여기 피뢰침 박아놨지? 자, 일단 한 80, 나무 여기 한 절반 이상 대놓고 다 캐고, 네, 우리 순심이 도끼자루가 썩어가도록 뼈골 빠지게 벌목을 하고 있습니다. 악덕 사장이죠. 인정해. 어떻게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자, 열심히 해. 우리가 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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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빠라바. 바닥에 있는 거 캐도 한 30개 나오겠지? 있어봐. 지금 일단 투구를 만들어야 되고, 창도 좀 그렇고, 일단 열심히 해. 일단 열심히 하고. 어우, 달걀 많이 나오네. 57. 근데 나중에 돼지 꼬셔서 같이 작업해야 되는데 하룻밤만 자면 번길 것 같은데. 23. 여기까지만. 울지마. 와봐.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주고 요리를 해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황태덕장 만들어야 되는데. 룩, 룩. 그리고, 아, 들어오겠다. 빼놓고, 아, 나무는 저거, 뭐 캐는 것까지만 하고, 아, 개순심아. 너는 할 수 있어. 또 캐고 나가서, 지금 가볼까? 화산섬에 지금 갈까? 커피, 이게 건조기에 여태까지 제가 화산섬을 많이 갔는데, 그렇게 가면 진짜 꼬여요, 꼬여. 건조기에 너무 뜨거워, 화산섬이. 그래서 제가 화산섬 갔다가 건조기에는 죽은 적이 몇 번 있어서 이제 건조기에는 안 가려고 하는데, 시즌이 지금 애매해. 야, 이 황금삽이 부러지나? 밑으로도 좀 더 채굴을 해야 되고, 자, 일단 나무를 하나 더 만들고 상자를 하나, 둘, 셋. 나무 상자 만들고, 일단 캐는 건 급해요. 아, 이런 빈자리가 없잖아. 이쪽은 왜 이렇게 나무가 없어?
베리도 더 있어야 되고. 순심아, 비그셨어. 옷 갈아입어. 네, 마님. 잠시만 기다리세요. 갈아입겠습니다. 자, 주소. 똥찌개 왜 드냐? 인벤에 자리 없다니까. 이제 건조기가 해 뜨면 건조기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 대나무 베서 돛대를 만들고 출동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제. 먹을 걸 얼마나 만들어야 되지? 아, 고래 터졌겠다. 아니야, 고래 터트렸지. 예, 고래 터트려서 지겨 잡았다. 맞아, 맞아.
키즈나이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됐어. 자, 인벤 정리를 합시다. 일단 금 치우고, 마체테. 아, 뭐 하려고 그러면 뭐 생각이 나지? 이거 해야죠. 대나무를 좀 캐야 돼. 돛대 재료를 확보하고. 아, 인벤 정리 진짜 못한다. 내가 제법 깔끔한 스타일인데 게임도 깔끔하게 하는데 캐릭터 인벤 정리는 정말 못하겠어. 남들 그 옛날 그 굶지마 스트리머들 보면 진짜, 저 같은 경우 지금 모드가 사용돼서 갑옷을 입을 수 있잖아요. 보이죠? 갑옷 칸이 있어가지고, 예, 훨씬 유리한데도 불구하고, 야, 일단 이거 심어 불 좀 켜봐. 하나, 둘, 셋. 대나무 8개면 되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크게 하겠습니다. 이리 와. 빠락, 빠락. 지금 어때요? 마이크 약간 멀었었는데 지금 가까이 됐어요. 주주주 이거 놓고. 지금도 작아요, 럭키아이님? 아, 좋아요. 네, 됐습니다. 좋으시다면 저도 좋습니다. 씨앗을 여기다 넣을 필요가 없지. 지금 썩혀. 비료도 없는데. 일단 금, 투군 하나 있으니까 됐고, 너 갖고 있어봐. 자, 빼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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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머지는 가져가고, 이거 넣고, 열매 넣고, 독 넣고, 야자잎은 아니고, 말씀봐. 이 모자, 엄브렐라 모자보다는, 이거 먹어. 이것도 이제 바다에서 써야지. 바다에서 모자 쓰는 게 나을까? 엄브렐라 입는 거가 갈등 생기네. 방어력. 어떡할까? 난 좀 생각을 해보고. 됐고, 먹을 거. 무기는, 덤브렐라가 더위도 막아주나요? 하긴 생긴 거 봐서는 가능성이 있어. 어디 보자. 그런 말은 없지만 우리 또 시청자분 말 또 적극적으로, 예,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였습니다. 제가 그런 정보가 없었어요. 됐고, 밧줄을 만들고 돛대를 하나 만들고, 파손도 막아줘요? 좋은 거구나. 난 그런 옵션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천떼기 2개, 하나, 둘, 하나, 둘. 이건 네가 갖고 있고, 이렇게 되고, 먹이가 먹을 게 아무래도 더 있어야 되는데, 먹을 게 둘, 셋. 어어. 좋아. 스프는 별로 안 좋은데, 해물탕 별로인데, 요 정도 만들어 갖고 가면, 네, 대충 돌아는 다니겠죠? 일단 니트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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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금. 그 다음에 니트로 어딨나요? 니트로. 니트로. 그 다음에 암석. 그치? 이거면 되지? 과학기계가 이게 하나, 둘.
이거를 다 들면 설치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되는데, 아, 좀 그만하라. 마체테 치우고, 아니, 마체테. 창도 없고 내구도도 없구만. 이거 왜 자꾸 들고 있는 건데. 파이어. 도이도이 때문인가? 도이도이. 야, 뼈다구 어딨어? 아, 내가 갖고 있냐? 이리 와봐. 여기 있어봐. 아, 박스 때문에 그렇구나. 여기다 불을 피워도 될까? 이거 좀 낮춰서 해야지. 박스하고 이게 겹치면 나중에 집 오는데 애로가 있으니까 최대한 밑에다가. 37인가? 됐다. 가자. 돌, 아, 이게 왜 이렇게 모자라지? 아, 채굴하러 가야겠네. 자, 어디 화산섬 가서 니트로도 좀 캐고, 첫 번째 화산을 저기서 피하고 금도 좀 캐고 여기로 갈까? 간 김에 지금 가지 풀은 다 됐고 베리를 좀 따야 되니까 베리를 넣고, 아, 거미집 파밍해야지. 어우, 베리. 이 섬, 잠깐만, 여기서 파밍하고 와서 베리 따고 그렇게 하자. My 배, my boat가 어딨나요? 북쪽에 있군요. 가자. 백인스 come on. 자, 모자도 쓰고 390 싹 한번 수리하고 가자, 백인스. 그래도 이 모자까지 쓰면 그나마 좀 빨라지죠? 어우, 이거 꼭 가져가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양어장이 한 개 또 추가. 야, 얼마나 한다고 벌써 해가 떨어진다니. 자, 요 밑에 까만 거는 제끼면서 딱 미개척은 딱 까주면서 지금 둠브렐라를 쓰면 배 파손도도 막아준다는데 지금은 커피 먹기 전까지는 속도가 최고야. 자, 이거 까고 이쪽 까고. 어어. 방금 현란한 스킬로 파도 하나를 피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대단한 일이 아닐지 모르지만 저는 저런 걸 피하면서 스스로 대견함을 느낍니다. 잘한다 운전 하면서. 자, 여긴 작전상 이런 데는 둠브렐라 쓰고 다니는 게 속 편하죠. 차 속도 차이 많이 나는걸? 자, 자, 자. 빠르다. 빨라. 그래서 여기 다 캔 거 아니야? 아, 정말 홀랑 다 젖었네. 자, 여기선 아무리 내가 니트로 니트로 했다지만 금도 같이 캐야지. 인간적으로. 하나, 둘, 이 불도 일찍 꺼지는구나, 젖어가지고. 그러네. 그러한 듯. 야자. 야자. 야야야, 이리와. 봤어요, 그거? <laughs> 아, 인생 대범하게 살기로 했어. 네, 그런데 연연하지 않아. 하나, 또 해지네. 이놈의 해는 겁나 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참 구하기 힘들구나. 아, 금도 같이 있는 섬에 갔었는데 금은 지질도 없고 이건 초속만이네 이게. 아, 이게 문제야 이게. 어떡하지? 둠브렐란 주저. 이게 참, 이게 문제야 이게. 여기 지금 마른 땅이지. 아, 이거. 야자를 캐긴 캐야 돼. 예. 어장을 이따 만들 거니까. 야, 인벤에 있는 거 좀 치우면 안 되겠니? 아, 들어갈 자리가 없네, 들어갈 자리가. 야, 레깅스, 너 잠깐. 이거 너 갖고 있고, 발광도 너 갖고 있고, 거미줄도 네가 갖고 있고. 됐어. 이 정도만 갖고 있어봐, 일단. 야자를 많이 캘 필요가 있나?
야, 나무가, 아, 이런 제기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빨리 젖는다. 온몸이 젖고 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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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정말 곤란하게. 자, 했어, 빨리. 이게 둠브랄라의 단점이야. 초석을 좀 넉넉하게 캐줘야 되는데. 셋, 넷. 초석이 안 나와. 뭐야, 이건. 뭐야? 인베나코. 2초석. 좋아. 3초석. 쓸만하고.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리와. 셋. 도끼 버려. 오, 3금. 좋아. 오, 4금. 이거지. 이래야지 캔 사람도 보람이 차죠. 기껏 자갑 나와서 열심히 돌팠는데 그만하도 안 나고 돌조각만 쪽쪽 나오면 피곤하니까. 드디어 암석 조각이 넘치기 시작했다. 사정없이 만들어. 스, 스, 10개. 일단 10개 찍고, 네, 이런 식으로 하고, 네. 아, 밑으로도 한 16개 정도? 많이는 아주 많이 필요 없지만 그 정도는 있어야 속이 좀 편안하니까. 밑으로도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 이게. 레깅스 거기 있으면 똥꼬에 불 붙어. 무섭단 필요 없다.
아, 저 금이다. 해지기 전에 최선을 다해보자. 삽, 쏘지마. 파, 파, 파. 아우, 정말, 정말 안 나오는구나. 금 좀, 금 많어. 와. 여기 다 캐. 셋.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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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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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네, 금삽으로 만들어라. 금삽 가자, 금삽. 왜 안 나와? 아, 이런 건 밤에 이따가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니트로도 많이 필요하다니까 니트로도 안 나오고 하나 나왔다. 오. 아, 저거 필요 없는 것들. 죽지 말지 좀. 먹어. 던져. 건조기가 안 오네. 금방 올 줄 알았는데 나는. 13개 일단 만들고 있구나. 암석만 어마무시하게 나오는구나. 이것 봐라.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오네. 16개가 목표인데. 야, 금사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니? 금을 캐자. 금.
왜 안 나와, 금. 금? 손해가 큰데? 금갑까지 만들었는데 금 두 개밖에 못 된다. 야, 정말 피곤하다. 이제 해지잖아. 탈출해야 되네. 아, 탈출! 배로 빨리 튀어. 선생님, 심순이, 순심이, 배로 빨리 튀어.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배로 딱 타고, 라이팅 키고, 딱 키고, 자, 이제 작업을 하는 거야. 30개? 좋아, 30개 찍고 일단 이제 다 놓고, 자, 위쪽으로, 바위 많은 쪽으로 반대편으로 가자. 반대편으로 가야겠다. 돼지집 두 개나 있네? 이거 나중에 베리 있는 데 가가지고, 아, 가만있어 봐. 이거 저 세이브가 되는구나. 지금 만들 수 있잖아. 만들어, 그럼. 만드세요. 이거랑 바꾸고, 밧줄 몇 개? 두 개? 왔다. 왔다. 하나, 둘. 이렇게 놓고. 아, 이거 지금 못 쓰지, 참. 자, 이쪽 동네에서 삽질을 좀 하고, 금이 너무 발랄하게 나왔어. 식사하세요. 나, 아, 이게 밖에 맞다. 건조기에 괜히 밖에 오래 있다가 뜨거워지면 감당 안 되죠 또. 아, 금도 참 무식하게 안 나온다. 왜 그러니? 촌스럽게. 무슨 금이 진짜 개똥같이 조금씩 찔끔찔끔. 아, 저거 어렵게 구했는데 저거 썩으면 안 되는데. 바람 소리 이렇게 갑자기 모질게 불지. 가자. 아니야, 마저 파, 마저 파. 괜히 팠어. 가자. 가자. 요 아랫동네에서 몇 개를 좀 파야지. 일로 와봐, 백인스. 나한테 인벤 살짝 보여줘봐. 금 넣어라. 금 넣는 게 제일 있어 보인다. 자, 아랫섬에 가서 베리가 엄청 많았죠? 베리를 좀 캐고. 어느 섬이야? 이 섬이지. 일단 두 칸의 인벤 자리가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돛대를 버리는 거야. 야, 이 건방진 것들아. 야, 돛대, 돛대, 돛대 줘봐, 돛대. 하고, 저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지.